여러분 안녕. 저처럼 기미, 주근깨, 또 잡티, 미백에 관심 많으신 분들 계시죠? 저도 이 주근깨 때문에 고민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레이저 치료도 생각을 해봤는데 비용도 또 비싸고 무엇보다 한 1, 2주 동안은 이 레이저 자국 때문에 일상생활에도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이 비타민 세럼을 대안책으로 또 굉장히 열심히 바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요, 이 비타민 세럼도 잘 바르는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요, 로션과 섞어서 바르는 겁니다. 이 비타민 세럼은요, 비타민 C 농도가 진할수록 산성 성분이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비타민 세럼만 발랐을 때 얼굴이 따가워요 라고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따라서 단독으로 바르기보다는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시는 로션 있으시잖아요. 그 로션에다가 이 비타민 세럼을 두세 방울 넣고 섞어가지고 발라주시면 따가움이 훨씬 덜하고 피부도 서서히 적응을 합니다. 어느 정도 피부가 적응이 되면 그때부터는 비타민 세럼 용량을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로는요, 로션을 다 흡수시키고 발라주세요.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바쁘다 보니까 평소에도 스킨 로션을 제대로 흡수시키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스킨 로션을 제대로 흡수시키지 않고 그 위에 비타민 세럼을 바르게 되면요, 피부에 남아있는 로션이랑 비타민 세럼이 서로 섞여가지고 효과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싼 비타민 세럼 피부에 깊숙하게 스며들게 하기 위해서는요, 꼭 기초를 잘 흡수시킨 뒤에 비타민 세럼을 발라주세요. 자, 마지막으로는 갈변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비타민 세럼은 열이나 산소 또 자외선에 취약해서 금방 산화되고 갈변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비타민 세럼이 이렇게 불투명한 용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비타민 세럼을 사서 딱 발랐을 때는 분명히 색깔이 투명한 노란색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굉장히 진한 노란색으로 내용물이 변하는 경우도 많아요. 물론 유통기한 내에서 갈변되는 현상은 정상적인 반응이지만요. 그래도 우리가 비타민 세럼을 보관할 때는 직사광선이 없는 곳에 보관을 해주시고요. 너무 아껴 쓰기보다는 유통기한 내에 빠르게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비타민 세럼 잘 바르는 방법 3가지 참고하셔서 더욱더 예뻐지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만나보고 싶으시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을 통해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